お願いします。あ、 one way. 片道だけ。
어?
One way. One way. From here till here.
이제. 약간 놀이공원 가는 버스를 타는 기분이다. 어. 응? 가자. 이거 거울 보는 척 해야겠다. 아, 더워.
The castle was originally built by Hideyoshi Toyotomi. The main tower is fifty meters high above ground level. It is surrounded.
아! 아! 어디가? 물? 더워. 음료수 하나 먹어야겠다. <laughs> 어, 근데 이 음료수가 한번 이거 먹어봐야겠다. 됐어, 내놔, 돈 내놔. 아, 뜨거워. 휴.
아, 아 힘들어. 완전 오늘 관광객 모드다. I'm 시꺼먼 빵이래. 뭐지? 사람 진짜 많아. 아. 짜잔. 시작하죠? 오. 햇빛이 너무 세가지고 모자 써야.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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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I'm 시꺼먼 빵. 아저씨랑 고양이 있어. 사람이 안녕, 이제 집에 갑니다. 너무 덥거든요. 제도 그러면 하나, 둘.
집에 가는 거 아닌데?
열차가 없어. 다섯 시까지래요. 말도 안 돼. 티켓이 닫혔다. 어어. 배고파. 빨리 집에 가서 얼굴 좀 고쳐버리고 싶다. 아, 머리 아파. 어머. 어, 올라오나? 올라온다. 어머. 안녕. 아, 근데 앞쪽이라서 너무 천천히. 아, 힘들어. 드디어 나간다.
이 방향이 맞아.
아, 배고프다. 초콜릿도 맛있겠다. 에그타르트? 이거 뭐야? 롯데? 이거 하나 먹어봐야 돼. 응? 맛있겠다. 근데 이거 뒤에 것도 있어. 달라.
치킨 타코 비트. 뭐가 나?
밀크티인가?
뭔 맛이야? 응?
규동 프랜차이즈.
치킨. 아, 진짜? 못 파는데요?
규동.
아. 근데 이게 무슨 맛이야? 나 고기가 있는 줄 알아.
햄크림 치즈.
햄 맛이 하나도 안 나.
맞아.
이거 무슨 맛이야? 얘가 더 맛있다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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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응. 산책 겸, 산책 겸, 어, 놀러 가는 중입니다. 짜잔! 멀대지로. 그리고 요거는 하트거울. 그냥 가다가 이렇게 보면 돼. 음. 이렇게. 짜잔. 아, 시원하다. 그치?
치킨.
치킨? 그럼 치킨 하나.
이걸로?
어.
흰 색깔만 들어가 있는 거? 이렇게 두 개?
응.
어, 어, 에? 아사히 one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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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왜 나보고, 음, 이러고.
내가 아까 하이볼도 있다 이래서 그런 거 같아.
그런가? 어, 근데 맛있는 냄새 난다. 근데 어떻게 먹어야 되지? 아. 짠. 안녕. 다코야끼 먹으러 가야 돼. 입맛 돌아. 요건가? 여기야? 장인정신 아니야? 여기야? 아, 여기? 뭐야? 노래.
노래가 타코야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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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코야키
<laughs> 미친.
여기서 그럼 노래가 나온다니까. 들어봐. Two 타입? Two 타입 여덟 개, two 타입 열 개.
충전 충전.
어디가 소금? 여기가 소금인가 보다. 여기가 소스랑 마요네즈. 짜잔! 맥주랑 같이 먹을 겁니다. 이것도 뚝 따볼게요.
응.
이게 맞아? 이거 어떻게 먹어? 이게 맞아? 근데 원래 이런 거야? 아! 음.
조금 더 한국 스타일 같지 않아? 아닌가?
좀 짜다. 근데 돈가스 소금에 찍어 먹는 그런 맛. 갑자기 규동 모드로.
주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어린이 세트에만 나오나 봐. 아, 진짜 안 예쁘다. 오빠 챙겨가.
첫 나토.
진짜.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이거 껍질을 까가지고. 으! 이거 뭔지 모르겠지만 이것도 넣어. 다 넣어 그냥. 그리고 이 겨자 같이 생긴 거 이것도 넣어 그냥. 이것도 그냥 다 넣었어. 쓱상면처럼 다 넣고 이거를 막, 막 비빌라는데 안 비벼져. 근데 뭔가 신기한 비주얼.
먼저 기미 성공해. 무슨 맛이야?
아, 모르겠어. 아, 좀 뭔가 이상한 맛인데? 난 이거 안 먹을래.
왜? 오빠 이거 구천 원이라고. 아! 아니야? 찍지 말래.
왜?
근데 찍으면 돈 내야 되잖아.
어, 진짜?
응.
돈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?
맞아. 어, 오빠 돈 바꾸는데 저기 있다.
여기도 있는데?
어디? 어, 이거요? 너무 많은데? 그때 못 뽑았던 거.
어, 여기다. 여기다, 여기, 여기.
어, 아, 이거다.
이거 하자. 어.
해볼게. 과연. 짱구 뽑았어. 대박. 한 번 더?
바꿔 가야지.
하나, 둘, 셋. 어? 파란색. 홀수. 대박. 한 번 더? 이제 얘만 나오면 돼. 얘 말고. 아, 해봐. 둘, 셋. 과연? 헉! 아니. 하나, 둘, 셋. 망고, 베리, 요거트. 스트로베리 다 나왔네?
お支払い方法をお選びください。お釣りとレシートをお受け取りください。お取り忘れにご注意ください。
근데 이것도 맛있겠다. 어, 맛있는 냄새. 끝! 날씨가 너무 좋고 내가 날씨 요정이야.
내가 제일 좋아하는 옷들 입었어.
最我諗最晏都係一。
ドアなしなります。